안녕하세요. 해상특급에 왔어요. 어? 아, 롯데월드에 왔어요. 네, 근데 사람이 진짜 해상특급에 왔어요. 해상특급.
아, 동영상에서 뭐야?
말했지? 내 거는
괜찮다. 봐봐. 아, 초점이 안 잡힌다. 아, 이거 해줘.
아, 아 묵지 묵지?
어.
묵지 묵지 해서
어, 바로 타네.
자,
야, 누가 말해.
묵지 한다고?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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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지.
아이고, 미안.
아, 안 맞아.
어, 됐다,
아, 됐다. 입지 영상이야?
어. 왜 너 씨라고?
뭐만 하면 정색이야.
아니, 나는 너가 진짜 나뭇잎 아니야? 이래가지고 정색을 때린 거야. 좀 해줘봐. 해줘. 이제 어디 가냐면 대한이랑 주한이 찾으러 가요.
애들 찾으러 가요. 자이로스윙 탔거든요. 네, 애초 보통 반말하지 않아?
누가 날 버리고 먹는다면 난 이렇게
여기야?
아니.
예, 주아진이랑 <laughs> 이것도 이거 맛있겠네.
야, 찾으러 가.
<laughs> 꿀랑거려.
어, 저기 봐봐.
왜?
똑같아. 나 이제 백설공주.
어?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줄래?
안녕. 나 상이 연결 축하해.
진짜 왜 저러는 거지?
내 손 어때?
닥쳐. 확 태워버린다.
My 성, my castle, my castle. 마음씨 착한 백설공주는 <laughs> 어때 안
글씨 왜 이렇게 아니, 글씨가 너무 비현실적이야. 와, 진짜 같다 정말. 아, 야, 무서워. 우와. 아, 깜짝아. 어머. 아, 이거 너무 무서워, 나 이런 거. 나 진짜 싫어. 잠깐만 찍어볼게요.
찍었어? 찍기 시작했어? 어, 내, 내 성이 너무 더러운데? 하녀들이 너무 청소를 안 하네. 유진 선배님 올 시간인데.
어떡하지? 내 앙장님은 어디 계시려나? 오, 다 보, 오, 깜짝. 깜짝, 깜짝.
아, 마이키스. 오, 야, 좋은데? 해. 오, 지금 자리 예쁘다. 됐어. 어, 좋다. 어떻게 들어? 이렇게? 어, 괜찮은데?
기다려주세요. 안전바 이따 다 같이 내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이러... 저희는 하은이랑 아준인데요. 자유로스윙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자리에 앉으실 땐 옆자리 일 분도 아니시더라도 붙어 붙어 탑승해 주셔야 불필요한 자리.
배고파요. 그리고 발이 너무 시려요.
삐리리리리리리리. 네, 몇 마리 드릴까요? 아, 백숙 한 마리요? 알겠습니다.
음. 여기도 있어. 하. 음. 가위를 내야지.
어?
가위를 내야지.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아이고, 져버렸네.
<laughs> 나가위가위보! 어!
응. 대반데?
알지? 하나 기기.
밥을 먹으러 왔어요.
맛있어? 개맛있어.
야,
정말 좋아. 따봉이다, 따봉.
이거 해야지.
Who made, Who made this?
네, 그대로 매.
후름라이드 타러 왔어요.
이거야?
이렇게.
네. 졸려요?
하고 싶다는 말?
아니지. 야, 근데 하얼빈이 뭔? 아. 너 지금 뭐라고 갈래? 아니, 아니야.
오, 사람이 나온다. 뭐야라. 어! 아이고.
어, 예, 어, 어.
<laughs> 미안하다, 야.
아진이의 똥을 버렸다. 아진이의 똥을 공격해버려.
이렇게?
구독. 아니, 있잖아요. 여러분은 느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너무 좋다.
느낌? 아, 좋다. 너 되게 느존녀다.
아, 이렇게 아래 있어.
아니, 이게 낮은 걸 어떡하라고.
너무 오래 걸리잖아.
야.
머리, 어깨, 무릎.
나.
나, 나 스물일 거야.
쫄고 있어.
두 번째가 제일.
유나는, 유나는 쪼는 중.
첫 번째도 조금 높긴 한데, 두 번째가 아니요.
자기가 백 퍼센트, 백 점이 있다면 내가 몇 점 정도 물 맞을 것 같다.
한 오십 점?
당신은 몇 점 정도 맞으실 것 같으신가?
백 점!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안 무서워. 구라야.
자, 얼마나 더 젖었는지 말씀해주세요.
아, 다, 진짜 한 오십 퍼센트 젖었어.
오십 퍼센트?
얘 칠십 퍼센트.
아, 너가.
우리 둘이, 우리 둘이 나름 괜찮어. 근데 약간 엉덩이가 좀.
어, 야, 팬티 보인다.
어?
엉덩, 아,
거짓말이야.
깜짝아. 생각, 생각보다 안 무서웠어.
야, 우리 사진 확인, 사진, 사진 확인합시다. 아, 근데 생각보다 안 무서워요.
즐기시던데.
아, 목 아파. 어. 우리 다 니트네. 야, 빨리 앞으로. 훔메이크!
제가 먹방 해드릴게요. 음. 콜라게요, 사이다게요, 환타게요. 사이다지롱.
왜 저러는 거야?
한 번에만 찍자.
한 번에 찍고요. 돌아다니면 되지.
이제 양가에서는 사람들 많이 안 찍거든?
아.
그러니까 양가.
젤리, 젤리.
이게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수박감이 왜 없지?
딴 거 담아.
요거는 아니야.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사셨다고요?
만 구천이백 원. 아니 근데 다들 원래 여기 오면 이 정도는 사지 않나요?
이게 맞나?
근데 뭐뭐 약간 근데 마시멜로가 많아서 그래. 이거 이거 제가 아기 때부터 좋아했던 건데 요거트 초코볼.
이거 먹여줘봐. 손이 없어.
아.
아,
아, 이거 봐. 아, 이거 식감 이상하지?
에?
야, 우리 같이 먹자. 여러분 이거 꼭 드셔보세요. 아니 이거 그거래. 제주도 비타민. 뭔가
어, 이거 개 맛있어. 나 반만 줘.
응! 내 마음.
힐라.
들어가.
아, 너 진짜 차갑다.
그치?
왜? 어, 알겠어?
저희는 지금 할아버지 타러 왔고요. 이거 근데 이름이 뭐야?
야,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이름, 놀이기구 이름 뭐야?
플라잉 어드벤처.
플라, 플라이.
플라잉 어드벤처.
플라잉 어드벤처?
플라잉, 플라잉 어드벤처 타러 왔어. 어, 귀신 같은데요?
그니까.
내가 아직도 하은이로 보여?
어.
벽
뭘 보지?
아, 뭐야? 찍고 있는 거야? 여러분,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내년에는
입시도 성공하고 대학도 가고 어, 연애도 성공하고.
안녕히 가십시오.
아이고 아이고.